주 하나님 도우소서 은혜로 나아가리라 고백하는 귀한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 무더위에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이 무더위에 건강 잘 유의하시고 더위를 꼭 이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름 성경학교가, 아동부 성경학교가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에는 예선교회 특별성회가 일영연수원, 감리교 일영연수원에서 이루어지겠습니다. 오늘 시편 49편 말씀은 시편 1편의 신본주의적인 인생관을 가르친 것과는 정반대로 어리석은 자에 대한 말씀을 하면서 부요와 풍요를 의지하고 따르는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결코 복을 받지 못한다. 그들은 어리석은 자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죽을 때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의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도 못한다. 오늘 시편 49편은 그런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데, 마치 신약성경 누가복음 12장에 나와 있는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를 이미 구약 시편 49편에서 자세히 이야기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고라 자손, 이제 다윗 시대 때 시인이었던 그들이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지 우리의 재물과 풍요를 의지해서는 안 된다, 이런 가르침을 허락해 줬는데, 지혜의 시, 교훈시라고 말하는 이 시편의 내용이 누가복음 어리석은 부자 비유에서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부자 이야기를 합니다. 밭에 소출이 풍성했습니다. 그에게 걱정이 생겼습니다. 이 많은 것들을 어디다 쌓아둘까 고민하다가 그가 창고를 더 크게 짓겠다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는 자기 영혼에게 말하기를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내 영혼아 이제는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라고 말하는데, 비극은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셔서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네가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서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은 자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 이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왜냐하면 어리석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두 이 무더운 여름철에 사실 설교하는 목사로서는 좀 시원한 바캉스 같은 설교를 좀 해드렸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마음속엔 품고 있었는데 잘 되지 않습니다. 설교하는 시간은 또 에어컨을 끄도록 돼 있어서 덥습니다. 하지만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대해 우리가 좀 부요해져야 되겠다는 그런 결단과 결심으로 여러분들이 새롭게 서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먼저 첫 번째로 탐심을 물리치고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라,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형과 유산 문제로 재산 다툼의 문제를 가지고 판단해 달라고, 나누게 해달라고 말씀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유산법은 너무나도 율법에 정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별로 시비거리가 되질 않습니다. 첫째가 3분의 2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둘째나 그 나머지가 3분의 1을 가지고 유산을 나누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와서 또 나눠달라고 하는 걸로 봐서 예수님은 그 말씀 속에서 그들이 이미 나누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있는 탐심 때문에 더 갖고자 하는 그 마음을 경계하시면서 탐심을 조심하라. 인간의 생명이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시고, 오늘 비유의 이야기가 진행된 12장 뒷부분에 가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 모든 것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이미 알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함으로써 탐심, 우상숭배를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참으로 영적으로 하나님을 대하여 부요한 자가 되는 것은 우리 속에 우상숭배와 같은 탐심을 물리치고 그리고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하고 믿음으로써 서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의 모습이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을 대하여 부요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간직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실 우리는 가지고 온 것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까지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오늘날까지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사실은 당연한 것으로 알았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주셨던 놀라운 은혜였다는 것 기억하시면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은혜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상 것이 아무리 좋아 보이고 훌륭해 보여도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모클레스의 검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희랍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4세기경에 시칠리아의 이제 디오니시오스 1세가 다스리던 그 시절, 그 임금을 아주 부러워했던 다모클레스라는 신하가 있었습니다. 이분이 얼마나 그 임금의 부요함과 그 권세와 이거를 부러워하는지 늘 눈에 보면은 그 임금님을 부러워하는 게 아주 보입니다. 하나도 좀 저 자리 좀 앉아봤으면, 이렇게 이제 아주 그 부요함과 풍요로움과 명예와 권세가 너무도 부럽습니다. 이것을 알아챈 임금이 이 디오니시오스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하루는 내 왕자를 이 자리를 물려줄 테니까 여기 좀 앉아보라고. 그가 앉았습니다. 제가 좀 앉아도 되겠습니까? 그리고 앉았습니다. 그리고 물어봅니다. 임금님이. 좋냐? 그러니까는 엄청 좋습니다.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디오니소스가 이제 다모클레스한테 말합니다. 머리 위를 쳐다봐라. 머리 위를 이렇게 쳐다봤더니 방금 전에 찬양대가 찬양할 때 마이크가 서르르 내려왔던 것처럼 머리 위에는 말총에 매달려 있는 날카로운 칼이 머리 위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것이었습니다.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위험과 위기의 모습입니다. 위를 쳐다봐라. 그랬더니 이 다모클레스가 아주 쏜살같이 그 의자를 박차고 내려왔습니다. 죽을까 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요라는 것이 그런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지 세상의 탐심을 가지고 재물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오늘 주님은 그렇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탐심, 우상숭배를 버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신뢰하는 마음으로 무엇을 먹을 것인지 무엇을 입을 것인지 염려하지 않고 주님께 완전히 다 내어드리고 맡기고 의지함으로 섬으로 하나님께 대하여 영적으로 부요한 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시선이 머물러 있는 우리들의 이웃을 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 가운데 이제 그 비유를 가르쳤던 저희 선생님은 이제 신약을 가르쳤던 김용호 교수님이었는데 그분은 늘 그 얘기를 하셨습니다. 이 본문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표현한 헬라어 단어가 43개인데 그 중에 13개가 나를 가리키는 단어로 돼 있다.
얼마나 많은 양의 나를 말하고 있는지. 내가 어찌할꼬, 내 곡식, 내 창고, 내 물건, 내 영혼아 하면서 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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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라는 말을 계속하고 있다. 이 어리석은 부자는 왜 어리석으냐? 하나님께 대해서 부유하지 못하고 어리석은고 하니 나만 알기 때문이다. 자기라는 성에 갇혀서 결코 빠져나오지 못하는 사람이었다. 마지막 말씀에도 보면 네가 준비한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라고 하신 말씀을 봐서 준비한 것조차도 남에게 해당 사항이 없는 오직 자기만 알았던 그런 존재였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의 시선이 머물러 있는 이웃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필요로 하는 이웃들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과 눈이 열려져야지 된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누가복음은 거기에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에 대해서, 소외된 이방인들과 여인들에 대해서, 사마리아 사람에 대해서 끊임없는 관심, 사랑의 관심 가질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누가복음 19장쯤에 가보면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이야기 중에 세리장 삭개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지나가신다는 이야기를 들었던 세리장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합니다. 그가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갔지만 사람들이 하도 많아서 키 작은 자신으로서는 볼 수가 없었습니다. 키가 작은 건 자기 탓입니다. 사람이 많은 건 환경 탓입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꼭 보고 싶어서 뽕나무에 기어 올라갔습니다. 아마 저명한 사람이 뽕나무에 올라갔다고 하면은 당신은 이제 뉴스거리가 됐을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유하여야겠다, 머물러야겠다. 그래서 주님과의 식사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 삭개오의 마음속에 놀라운 변화가 이루어집니다. 주님의 시선과 관심이 누구에게 가 있는지가 느껴지고 깨달아졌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남의 것 빼앗은 거는 4배나 갚겠습니다. 그리고 주님 보십시오. 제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나누겠습니다. 이웃에게 나누겠습니다. 이제까지는 나만이라고 하는 이 성 속에 갇혀서 살았지만 이제는 이웃에게, 가난한 이웃들에게 이것을 나누겠습니다. 그렇게 말함으로써 예수님과의 대화 속에서 예수님의 시선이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그가 분명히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사랑의 사도로 바뀌어졌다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분명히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가 된 것입니다. 나에서부터 이웃으로 넘어가는 이 선행의 삶, 나눔의 삶, 자비의 삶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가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탈무드의 얘기 가운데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친구가 임금님에게 불림을 받았습니다. 몹시 겁이 납니다. 누가 나랑 같이 가줄 사람 없는가 그랬더니 세 명의 친구가 따라 나섭니다. 그런데 첫 번째 친구는 출발하자마자 금방 나는 못 가겠어 그리고서 주저앉습니다. 두 번째 친구는 임금님이 계신 궁궐 문 앞까지는 같이 가주는데 야, 궁궐 안에는 나 못 들어가겠다. 세 번째 친구는 궁궐 안에까지 들어가서 임금님 앞에까지 같이 가서 임금님 앞에 이 사람을 변호하고 편들어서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탈무드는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친구는 재물이었다. 두 번째 친구는 가족이었다. 세 번째 친구, 임금님 앞에까지 가서 변호해 줬던 세 번째 친구는 그가 베푼 선행이다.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베풀었던 선행이 죽음 순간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우리의 변호가 된다는 사실을 탈무드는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선행을 하는 것, 자비를 베푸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만이 하나님 나라에까지 가서 나를 변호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로 이렇게 나라는 성에서부터 갇혀있던 우리 인생이, 무관심과 이기심으로 무장한 우리 인생이 이제 하나님을 향하여 부요한 자로서 이웃사랑의 자리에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 그것은 바로 이 어리석은 부자는 많은 것을 장만해 놓고 말하기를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라고 말함으로 삶의 사명보다도 삶의 유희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즘 90년대생들이 몰려오고 있다, 이런 책이 있는데 그 책 가운데서 90년대생들의 세 가지 특징이 있답니다. 첫 번째로다는 굉장히 간단한 걸 좋아한답니다. 간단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모든 말을 다 줄여서 합니다. 자소서가 뭔 줄 아세요? 자기 소개서, 그걸 갖다가 자소서. 뭐든지 다 아현중앙감리교를 뭐라고 말합니까? 아중감.
다 줄입니다. 모든 걸 다 줄입니다. 요즘 저도 아주 그걸 또 따라가기가 어려운데 인싸 뭐 이러면 인싸가 뭔가 하나씩 찾아봐야지 돼요. 그런 세상 줄이는 거, 간단한 걸 좋아하는. 그리고 두 번째로 그 90년대생들은 뭘 좋아하는 거 아니? 바로 삶의 목적, 사명 이런 것보다도 삶의 유희를 더 즐긴다. 그러니까 빚을 져도 놀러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빚을 져도 논다. 그런 삶의 유희에 더 많은 비중을 두고 살아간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래도 한 가지 소망스러운 게 90년대생들이 솔직함, 정직함을 더 원한다. 이런 특징이 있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라고 하는 삶의 유희만을 생각했던 어리석은 부자에 대해서 하나님께 대해서 부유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 이상으로다가 삶의 목적과 사명과 소명을 깨달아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한 자가 될 것입니다. 제가 요즘 고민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일까? 우리의 삶의 소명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일까? 묵상할수록 하나의 정답이 나오는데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시대의 사명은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는 사명을 꼭 이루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과 교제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을 호흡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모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사귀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사귀는 것, 이것이 이 시대에 우리에게 부어주신 사명이다. 너 나랑 좀 사귀자. 너 나랑 좀 같이 있자. 너 나랑 함께 대화하자. 너 나랑 함께 걸어가자. 이렇게 하나님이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 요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과 깊이 사귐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노벨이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자기 신문에서 자기 사망 기사를 보게 됐습니다. 알프레드 노벨, 다이나마이트로 돈 많이 번 부요한 부자 죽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기 부고를 신문에서 자기가 읽습니다. 기분이 어땠을까요? 정신이 번쩍 났어요. 물론 자기 동생이 죽었는데 기자들이 잘못 오판해가지고 노벨이 죽었다고 그렇게 나온 것이었습니다. 그날 이후에 노벨은 고민이 생겼습니다. 아, 나는 죽는구나.
오늘 어리석은 부자는 그 죽는다는, 오늘 밤에 하나님이 불러가실 줄을 몰랐던 그런 어리석음이 있었는데 노벨은 아, 나 죽는구나 라고 깨닫고 그가 아, 그렇다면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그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가져오고 하나님과 사귀는 그런 삶 가운데 노벨상이라는 것을 제정하게 되었다는 사실은 이미 다 아시고 있을 겁니다. 하나님과 사귀는 삶, 이 시대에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로 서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하십니까? 언제 불러도 그래 나 여기 있다 라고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응답하십니까? 아니면 깜깜합니까? 불렀는데도 대답이 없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을 영적으로 부요롭게, 하나님을 부요하게 하는 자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놓치지 말고 주님과 언제나 동행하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무더운 여름을 주님과 사귐으로 승리해가는 아현중앙교회 아중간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성찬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